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수영동 일대가 완전 물에 잠겼습니다. 도로가 상당히 심각한 상황으로 지금 생각됩니다. 만약에 또 저기 안전사고, 그 다음에 구멍 뚫린 하수구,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좀 아까 1층에서 촬영을 했는데 전기 감전, 그게 제일 걱정이 돼서 옥상으로 올라왔습니다. 여기 12층 옥상인데 지금 상황이 아주 심각합니다. 재난으로 지금 생각될 정도로 차들이 다 물에 지금 타이어 조금 거의 다 잠긴 것 같습니다. 저쪽에 보시는 바와 같이 제 차에 짐벌이 있어가 당기는 기능이 있는데 차에 갈 수가 없어서 지금 옥상으로 올라왔는데 좀 안타깝네요. 좀 빨리 뭔가 이 대책이 있어야 되는데 이거 뭐 인간의 힘으로는 지금 어찌할 수 있는 지금 방법이 없을 것 같습니다. 상황이 너무 심각합니다.
아, 지금 버스는 지금 그래도 위기에서 빠져나가고 있는데 승용차는 지금 움직이지를 못합니다. 지금 이 엄청난 지금 재난입니다. 지금. 아, 참 큰일 났습니다. 지금도 비가 엄청 많이 내리고 있고, 이 지금 상당히 심각합니다. 지금 침수, 제가 부산에 살면서 처음인 것 같아요. 이런 상황은, 부산이 이런 상황은 처음인 것 같아요. 엄청 지금, 아, 이 진짜 저도 처음 이 부산에서 모습을 봤기 때문에 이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를 정도로 지금 부산에서 제가 50대 중반까지 살았는데 이런 모습 처음입니다. 아, 참, 이 상황이, 이 고지대에 있는 분들은 괜찮을 것 같은데, 이 지금 제가 한 2시간 전에 망미도 어머니 집에 갔다 왔는데, 거기는 좀 높은 지대라서 뭐 큰 우려는 없을 것 같지만, 여기 수영은 좀 수영천도 있고 저지대고, 아, 이 진짜 상황이 제 차도 걱정이 되고 지금 요트장에 들어간 데 있는데 좀 걱정스럽네요. 지금 제 차가 문제가 아니고 지금 부산의 수영 일대, 다른 지역은 모르겠는데 지금 엄청난 지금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. 이 비가 뭐 끊임없이 지금도 내리고 있기 때문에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엄청 심각합니다. 지금. 이 참 차를 지금 움직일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어 버렸습니다. 아, 참. 비가 좀 멎어서 지금 하수구도 지금 올라오고 있고 물이 역류하고 있습니다. 물이. 아, 버스는 지금 저기 지금 돌진을 하네요. 버스가 63번 버스. 야, 이 참 엄청 이고 이 참 야, 진짜 제가 태어나서 제가 사는 곳에서 이런 거는 처음 봅니다. 참, 이 차들이 지금 움직일 수 있는 차는 고지대 쪽으로 좀 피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움직일 수 있으면 자꾸 이 저지대에서 왔다 갔다 하기보다는. 좀 심각한 상황입니다.